よし、入った。
충전. 차지 상태에서 동그라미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방패 강화가 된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 병 모양이 과충전 상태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게 뭘 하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다 흡수해. 추가 시간을 주나? 와,
あ、これ。
이건 좀 충격적인데? 날개찢기가 굴렀는데도 구른 이후에 위치에다가 칼을 꼽았어.
うわ、あ、これ。いたぜ。
그러네. 척추가 전기로 바직바직거리네.
なんか雑じゃない？例年に比べて。
오, 수레 탄 장면 처음 봐. 물약으로 그냥 샤워를 시켜주네. 전통이 깨졌어. 수레가 없어.
よいしょー。
도끼 벅벅 굽는 거네.
こ
오, 납도 해주네. 아, 심지어 단차 막타로 도끼 강화도 켜주네. 단차 이득이 크다야. 이거 다운 가능 횟수 이런 건가? 다운이지. 다운 한 번. 퀘스트별로 다운 횟수가 정해져 있다야.
ういないいないいない。
이게 소모를 안 하네.
おい、お前らの群れのボスじゃないのかこれ。助けなくていいのか。あ、助けるっぽい、助けるっぽい、助けるっぽい。助け、あ、待って、これ、土砂熊が勝ったか。
도끼 강화라면 병소모가 없어진다.
Now look at this.
Oh, spicy file.
5개 오버차지. 지금이 36분 50초
I absolutely love it.
You can see the.
정도의 강화를 했잖아?
So you can choose to extend the mount if you're playing with others, so they can, wail on it.
고출력. 자, 고출력이 병 반 개만 썼죠, 방금?
Or you can choose to extend the mount if you're playing with others, so they
자, 고출력이 병 반 개만 썼고, 붕붕 했더니 나머지 반을 썼어.
can, wail on it. Or
그러니까 도끼 강화가 병소모가 없는 건 아니야. 자, 고출력, 병딜 63에 뽕 터진 거 20, 그 다음 붕붕 돌린 거 20, 20, 붕붕 돌렸으니까 20, 20.
See, all I can do right is 80s. And here's the other thing. I saw a shield thrust. Yeah, you know that they didn't put a shield thrust in the trailer, which threw a lot of us that
자, 고출력 22.
yeah.
played Charge Blade off.
아, 방패 강화를 또 하면 어떡해. 시간 확인해 봐야 되는데. 자, 가드 상태에서 지금 가드 밀리고 있긴 하지만 카운터 초고출력은 있다. 그리고 가드 밀리는 상태에서 세모 버튼 누르면 검 변형 배기, 회전 배기가 나가는 건가?
Like,
Oh, what's this gonna be like? <laughs>
it just stabs.
요거 직후에는 Savage Axe Slash, Axe Amped Elemental, 고출력도 연계가 되고 Charged Rising Slash, 검으로 충전 올려배기. 자, 고출력하고 고출력 한 다음에 연계는 두 개밖에 없어. 고출력 follow-up 공격이 동그라미 버튼이고, 고출력 직후에 초고출력 버튼도 있어. 세모. 고출력, 초고출력 연계가 되네.
Really.
고출력 자체를 고출력이 아니라 되게 그냥 평타스럽게 바꿔버렸네.
자, Shield Thrust. 자, 방패 찌르기 했어요. 방패 찌르기 상태에서 세모 동글이 고출력이고, 방패 찌르기 상태에서 세모 누르면은 뭐 평타 예전에 나가던 거. 그다음 가드 세모 동글을 하면 Shield Elemental Boost. 이게 방패 속성 강화. 방패 찌르기 다음 모아베기 가능하고, 방패 찌르기 다음에 R2 세모 하면 Sword Morph Slash, 검모드 변형배기. 그냥 초고 출력을 못 쓰네. 여기서 초고 출력이 삭제됐네. 아, 어떡하냐. 기존의 초고 출력을 못 쓰게 됐네.
They've let.
왜 발모가지를 분질러 놨어?
I expected you to. There we go. Can I charge?
땅 치고 고출력 치고 붕붕 붕 빵.
No, I was trying to do like the old Savage Axe.
Ooh.
That is spicy. Did we get some wounds in there? Fail.
Now that
오, 검강화할 때 요렇게 도끼가 열려 있다가 꼭 하고 입을 다무네.
fluff's gone. And you get an monster part for it as
이건 데모판 나와서 도끼 강화했을 때 뭐 파생 변형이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은 해봐야겠는데, Perfect Guard, 그러니까 Just Guard 한 다음 세모 누르면 도끼로 변형하고, 병 6개 있다.
Super smooth. Like, it feels extreme world. You can very easily.
아, 도끼 강화를 하면 병 소모가 줄어든다. 그래서 반병씩 달았나 보다. 여기에 continuously pressing이라고 돼 있는데 계속해서 누르고 있으면은 누르면 추가 공격이 된다는데, 이게 꾹 누르면 드르르 긁는다는 건지 아니면 돌돌돌 막 여러 번 때리라는 건지 모호하다. 지금까지는. 왜 좋다고 할 만하지 못하냐면, 하다못해 Slash X는 검모드에서 즉발 카운터가 있어. 뭐 얘는 안전해질 대처 방향이 아직 뚜렷하게 보이지가 않고, 그게 제일 문제야. 생존권이 달렸거든요. 목숨줄이 달려서. 그래서 차액하는 사람들이 지금 계속 평가가 안 좋은 거지. 목숨줄이 달렸으니까. 이런 거는 나중에 게임 나오고 시간 좀 지나면서 사람들 다 엔딩 도달하고 이것저것 이제 수렵하면서 누군가가 뭔가 이렇게 정형화된 딱 플레이 스타일을 딱 들고 와서 영상으로 팍 퍼지면은 그때부터 감이 잡히기 시작할 거야 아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스토리 때는 막 도끼 휘두르고 해도 애들이 막 우악 우악 하면서 넘어질 텐데, end 컨텐츠 farming 때부터는 이제 좀 맘대로 안 될 테니까 그때부터 아마 가닥이 잡힐 거예요. 이렇게 차에 피하는 사람이 막 딱딱 정답을 들고 와가지고 보여준다던가, 경직치 존나 높은 애 상대로. 그때까지는 알 수가 없다.
から見たい項目をサクッと確認してください。それでは行ってみましょう。今回概要欄から見た い項目をサクッと確認。
이건 뭐야 또? Chop chop 위로 올리고 간파배기 진 뭐 이런 거야? 파란 불빛 도는 거 보면 카운터거든? 조각배기 선이라고 파파고는 번역을 하는데 이전 입력 command를 보면 되지.
時 間のない方や
여기 있네. 간파배기 버튼 맞네. R2 동그라미. 간파배기 선. 자, 3레벨이 되면 간파배기가 강화된다. 회전할 선이야? 선회할 때?
欄から見たい項目をサクッと確認してください。
それでは行ってみましょう。
<laughs> 대회전으로 이어지는 간파배기다. 긴 대회전 배기. R2 누르면 뒤로 갔을 때 긴 찌르기도 있고, 뒤로 갔을 때 특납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뒤로 갔을 때 동그라미 버튼, 세모 버튼, 평타들도 있고, 상단 올려배기. 그러니까 간파가 다시 돌아가지 않는 옵션을 주는 거잖아. 피하고 탁, 피하고 탁, 뭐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 아니야. 자, 2레벨이었을 때는 그냥 간파배기거든. 3레벨일 때만 쓸 수 있는 거네.
でした。また、かなりディレイのかかった攻
아, 특납 성공하면 긴 레벨이 올라간다.
撃が多かったので、
그리고 <laughs> 특납 후 특납은 된다. 안 될 리 없지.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차징하면서 연기 게이지 차요. 스태미너는 소모되지만. 잘 봐.
ギリギリ特殊ノートに加えて、今作から新た
아씨, 꽉 채워놓고 했네. 이거 모으는 자세 동안 스태미너 쭉 빠지고 이거 게이지 쫙 올라가.
に鬼人ダメというモーションが追加されました。
그 다음 대회전 땅 박으면 이제 다음 단계로 착 올라가고.
こちらはコントローラーの R2 を長押しすることでいつでも発動可能です。
간파배기 실패하면 게이지 날라가지.
電気ゲージが無色の場合 でも発動できました。
별 문제 없어.
一定時間経過後に構えが完成し、その後ボタン を離す と鬼人 大回転。
이거 차는 것도 속도가 엄청 빠르고. 오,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갑자기 확 차잖아. 이거 모으기 자세 들어가니까.
一定時間経過後に構えが完成し、そ の後 ボタンを離 すと鬼人大回転切りに派生します。
올라가다가 모으기 자세 딱 들어가는 순간 쭉 차.
また、その後すぐに納刀も可能な。ワールドではイベルカーナの装備スキル、霊気連成があったので、抜刀体験ビルドが強力でしたよね。そして今作から新たに追加されたモーション、相殺切り上げ。
배어 넘기기.
ついに体験にもロマン技が登場です。
참모아.
すでに武器紹介動画でも比較されているかと思いますが、こちらをご覧ください。
이 연계는 여전하다.
エフェクトやカメラモーション も派手でめっちゃかっこよくないですか。
라이즈 모션 그대로다. 뭐야? 연속 카운터도 가능하네? 저거 뭐 점감 효과 있고 그런 게 아니네?
ドシャグマの睡眠シーンです。
쟤 왜 저래?
疲れたブルドッグみたい でちょっと可愛 いですよね。
벽에 기대서 자는 거야?
こういったオブジェクトや壁などに干渉するポーズは他にもありそうなので、資料中のスクショがはかどりそうですね。
왜 땅만 때리나요?
また前作
아, 이렇게 게임이 원숭이로 보이냐. 아, 원숭이 게임이지. 아, 게임이 이렇게 오징어로 보이냐. 아이씨.
で、こちら、見切り線。
간파배기 선!
これがね、新しい赤ゲージ限定の見切り技だね。
대회전!
新しい新モーションも増えてます。はい、もう一回、見切り線から
간파배기 선! 요렇게 뒤로 싹 빠지는 거야.
の大回転して、敵陣
다음 대회전! 쫙! 대회전하고 추가타도 추가 입력이네.
大
대회전 딱 했잖아. 대회전 한 다음에 파생이 있어. 대회전 직후 파생 R2. 이게 이제 아까 점프 뛰어서 팍 밴 게 R2고, 대회전 이후에 세모 찌르면 그냥 평타도 있고, 그 다음 대회전 이후에 특납 넣을 수도 있고, 대회전 이후에 간파배기 선! <laughs> 대회전 이후에도 간파배기 선 있구나. <laughs> 아니 그냥 간파배기 선 대회전만 반복하면 되네. <laughs> 무적 시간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사람은 요거 그냥 점프 배기를 했어.
で、敵陣先天山かな。
딱.
この技も赤ゲージ限定の技になって、で、続 いてはこちら、ワイルの太刀はね、なんと言っても、
어떡하려고 이렇게 만드냐. 아니 태도하는 사람들 이거 싫어해. 근데 열심히 하는 사람들 이렇게까지 막 판정 주고 이런 거 싫어해. 플레이가 되게 심플하게 고착돼 버려가지고 좀 더 다듬어진 디자인을 원하지 퍼주는 디자인 싫어해. 특납 이후에 특납 디자인 되게 싫어한단 말이야. 너무 너무 단조롭고 지루해가지고.
もちろん、ドシャグマでも、ノリフィニッ シュ決めてきました。
근데 그 디자인에 더불어 그보다 더한 디자인도 가져왔다.
な んと言っても、ワイルズはナイフ攻撃以外でも、武器で思いました。
<laughs> 이건 어떤데? <laughs> 뭐야?
あと、傷もつけれるっぽいね、ノリで。
야, 무기로 공격하는데 상처 생기는데?
これかなり強いんじゃないかな。さあ、来るよ。ノリフィニッシュノート。
나이프 공격이랑 다른 건가? 와!
さあ、モンスターがダウン状態なら、あとは、新技、電気解放 無双切り。
나는 나이프 공격이 상처 만드는데 특화되고 무기 공격이 그냥 딜 박는 건 줄 알았는데 피니시랑.
これがかっこいいんだよね。電気解放無双切りはね、実は 電気ゲージを赤から白まで落ちてる。続いては、鬼人切りためを途中でキャンセルしたら、
자, 모아백이 요렇게 캔슬도 가능하다.
こんな感じ。
긴 3타 톡탁 치다가 간파배기 선! <laughs> 잠깐만.
で、続いては、鬼人ためを
자, 모아배기 들어갔고 모아배기가 끝나지 않으면, 아, 요 모으는 와중에 R2를 떼면 긴 3타가 나가는데, 그러네. 이거 끝나면 대회전으로 바뀌잖아. 모으는 와중에 놓으면 똑딱인데, 똑딱 딱 이게 나가야 되는데 똑딱 하는 와중에 뭐 월드에서도 요때 특납이 들어가긴 하니까.
途中でキャンセルしたら、こんな感じ。
하지만 간파배기 선! <laughs> 와, 선다!
で、見切り線はね、一取りに使うのもある。
다시 들어가서 똑딱 간파배기 선!
からの見切り切りさせて、見切り
<laughs> 다시 이제 긴 1, 긴 3, 아, 긴 2, 긴 3인가?
ね、
긴 3 똑딱 치다가 세 번 치고 간파배기 선!
一取りに使うのもある。からの見切り切り線を成功させたら大回転が追加新技。
대회전 후속타 투구!
そして、カブト割りを当てて、はい、電気解放、太切り。
그 다음 2레벨 한꺼번에 소모.
かっこよすぎ。
3렙은 게이지 소모가 없고 이거 그냥 타이머가 이게 게이지와 함께 같이 달아. 그리고 기인배기를 아무리 써도 안 달아. 잠깐만, 섭섭할까봐 또 챙겨주시네. <laughs> 자, 투구깨기 딱 받고 요거 후속타 딱 했더니 1렙으로 소모하셨네요.
そして、カブ ト割りを当てて、はい、電気解放、嘘切り。
주르르르륵. <laughs> 섭섭할까봐 챙겨드립니다. <laughs>
陣切りためを途中でキャンセルしたらこんな感じ。鬼人3にさせて
여기서 사용하니까 기인 게이지 빡 빠진다, 야.
見切り線はね、一取りに使うのもある。
からの見切り切り線を、見切り切り線はね、一人使うのもある。
근데 이상하게 봐봐. 여기서도 샥샥 샥 한 다음에 간파배기 선을 썼는데 바닥을 쳤거든?
からの見
하지만 다시 회복시켜줬어. 성공했다고.
切り切り線を成功させた ら大回転が 追加新技。
그리고 대회전 딱 받고 평타.
そして、カブト割りを当てて、はい、電気解放、無双切り。
리셋은 왜 안 시켜주지?
項目をサクッと確認してください。それでは行ってみましょう。今回
그래, 여기. 아, 이게 리셋 시켜주는 게 아니라 간파배기 선을 성공해서 게이지가 다시 본전으로 돌아온 거구나. 리셋이 아니네.
プレイさせていただいたのはドシャグマの討伐。ドシャグマは群れを作って
특납 성공하면 채워주는데? 어쨌든 이거는 타이머가 계속 카운터를 강요하네. 카운터 성공해서 이거를 다시 채워라. 안 그러면 0에 도달해서 너 노란색 내려간다. 너 큰일 난다. 너 노란색 내려가면 너 노란색 내려가서 특납 성공하면 꽉 채워준다 너.
Feeling today.
전통에 환장할 콜라보 바글바글하구만 캡콤부스.
Delighted guest.
아, 후지오카상 란스 데스.
What else? Here on my screen that I'm able to use any kind of...
츠지모토상 한손검? 아, 옛날 사람 옛날 command 찾고 있습니다 지금.
Full cross-platform play. There you choose to hunt. You can team up.
저 조종법 설정은 영원하겠다.
もしれませんけど、群れから分離できました。
츠지모토상 한손검으로 가드만 하고 있습니다.
Yeah, you'll see that they appear in packs or herds in the game now. You can have more than one of the same monster together at the same time.
방금 뭐 카운터 같은 거 썼는데?
So we now need to separate out our...
今、つばぜり合いしました。あ、もう一回いった。
We just had a power clash.
Oh. So how does a power class?
선풍배기 있다. 야.
So if you're using a weapon that has a guard function, that will happen whenever you guard with just the right timing insert.
So there's more skill expression for players depending on when they guard.
한손검의 단차 공격. 칼찍기 여전히 있네.
まあ、今回ワールドのように、ジャンプの 攻撃を何度か当てるとモンスターに乗ることができます。
머리 육질 좋네.
乗った状態で、攻撃、
오, 토쿠다 일어나는 타이밍 생각해서 참모와 full charge 안 땡겼어. 아, 츠지모토상 라이트 보호건으로 갈아탔습니다.
So building on the monster system from Monster Hunter World, where you only had one kind of attack depending on monster, you now have several at your disposal.
한손검 역시 아니다 싶었나 보죠? <laughs> 이건 내가 할 무기가 아닌 것 같군.
There's a stronger attack, a lighter attack, and also a special.
아, 맵이동 왜 이렇게 많이 하냐?
雷を伴ったが発生します。
진흙지역 있다. 누가 또 걸음탄 쐈어.
Yeah, we've got some extreme weather conditions happening right now.
이러면 맵이동 또 해야죠.
This happened.
どなたかが
범인은 후지오카였습니다. 여기 8탄 남았네요. 걸음탄. 두 마리나 쐈어요.
Looks like someone's being
토쿠다는 10발 꽉 차있어.
And of course, this lion.
나머진 장착도 안 했고. minimap이 자랑스러운 토쿠다! minimap 계속 보여주고 싶으면 개추!
You know, I feel in safe hands with Fujioka.
아, 토쿠다 다른 몬스터 데려오고 싶나 보다. 그러네. 레다오 데려오려고 벌써 이 유인 포드 꼈어. 유인 slinger 끼고. 오, 츠지모토상 Just Rush full combo!
Mountain smart.
아, 세력 다툼이 다른 쪽이랑 일어났어요. 아, 이제 유인 포드가 몇 개 안 남았는데요. 맞췄다. 오, 맞추자마자 바로 작동한다. 쥐도 새도 모르게 해머로 갈아탄 츠지모토상.
Looking healthy again.
커뮤니티 매니저 열심히 츠지모토상 피가 달자 치유의 가루를 뿌렸어요. 아, 오늘도 아몰랑 빅뱅을 하고 있는 츠지모토상.
Able to dodge attacks a certain number of times from you whenever you wind onto it.
츠지모토상 뱅뱅뱅 돌린다!
So Tokuda-san is able to climb on there and damage.
붕붕붕붕붕붕붕붕붕 몇 바퀴를 돌리는 거야? 저 돌리는 것도 누르고 있으면 계속 돌리나 본다. 야.
Yeah.
츠지모토상 머리 말고 다리에 빅뱅 시작한 츠지모토상!
顔が赤くなっ
이 빅뱅 끝까지 가나요?
弱点になっ
오, 머리에 적중!
So we can try and spot a weakness here where after it does a big blast, its face is going to get a little red, and that's a good place to aim for.
그의 선견지명. 이 차지 어퍼 다시 빅뱅!
Fantastic. So
After the big blow.
다시 시작된 츠지모토상의 아몰랑 빅뱅! 오, 이번에도 약점에 적중!
やばい。あぶな。
危ね。
오, 후쿠다 탈것 타기로 회피해버렸어.
ドシャグマどこ行
역시 도쿠다 개잘해.
Aggressive.
強い。やばそう。よいしょ。
I think we're in focus mode here.
오, 빅뱅 또 성공했어, 머리에.
We're not listening to color commentary.
츠지모토상 개잘하는데? 다시 빅뱅!
So you can see that one of the effects of its attack is that it's actually causing this brushy grass to burn up around us.
아, 이번엔 실패했어. 아, 츠지모토상 수레! 예상대로 가장 먼저 수레를 타는 단 한 사람.
あれ、誰かおらなったで。
now it's personal, Rey Dau.
물약 샤워.
はい、かわいいね。
전통이 깨졌습니다.
た。大将
이제 수레라는 말도 사람들이 물어볼 거야. 근데 왜 수레예요? 하면서. 수레가 안 나오는데. 혁신 그 자체입니다. 후지오카상 이 와중에 식사!
戻ってきました。
いるよ。
이번에 야채 식사 보여준다.
これなんか結構豊かな感じ。
양배추 저렇게 하더라고.
焼いてるね。料理作ってるね、藤岡は。
So you can see on his part of the screen that Fujioka-san is just taking the time out for a nice meal on the sideline.
あ、ドシャグマ。
아, 낚시가 하고 싶은 츠지모토상.
なんかしだしてる。
何してんの。
오, 좌우로 흔든다, 야, 낚시. 오, 야, 낚시 진보했어.
Sounds like something's about to happen here.
A spot of fishing by the.
Yeah.
오, 루어를 막 움직이는데?
餌じゃなくてルアーを選んで、ルアーを動かしてするのに変わってます。
역시 츠지모토상이 어그로를 끌 줄 알아. 후지오카상이 요리로 어그로 끄니까 아씨 안 되겠다 하고 난 낚시해야지 하고.
So in Monster Hunter Wilds, you're not going to be choosing bait to put on the enemy hook, but actually different lure fishing system.
<laughs> 아이, 안 되겠다.
Oh,
오, 낚았다, 낚았다.
fantastic news for the fishing enjoyers.
釣れた。
오, 사람들이 박수 쳐준다, 낚시했다고.
Hands were on screen, but he was able to use the D-pad there to
こ いつやない。
다들 츠지모토상 기다리고 있는 거야?
quickly adjust his camera angle.
罠とかする？
그러네.
Good idea. Where's the trap?
커뮤니티 매니저 왜 어그로 끌었어?
I'm on my way.
こっちこっち。
어, 쳐맞아도 어그로 안 풀리네?
Berry view.
おい。
ちょっと一回
아, 덫으로 땡겨오는구나.
We're good, we're good.
Okay,
오. 아, 덫을 해제해버렸어요.
罠張っていい？
どうぞ。どうぞ。
オッケー。
아, <laughs> 츠지모토상 간 보는구나. 덫은 안 돼 하고 해체해버렸구나. 덫 해체 보여주고 싶어서. <laughs>
こいた。
오늘 드디어 폭탄을 던지고 싶은 츠지모토상. 오, 폭탄 굴러간다, 야. 오, 진짜 졸라 갓게임이다.
みんなに投げよ
Let's do it together.
다 같이 던지자.
みんな投げんの？
Everyone, grab a bomb.
う。外した。
Missed.
아, 한 명 실패. <laughs> 후지오카상 실패. 빅뱅.
It's looking promising.
빅뱅 마지막에 포 올리는 것도 있네?
And they might have seen there on my screen with the quick select items. New to Monster Hunter Wilds is optimal health recovery.
オッケー。
근데 4인 수렵 꽤 오래 걸린다. 딜로 녹이고 그런 balancing은 아닌가 봐. 하긴 뭐 다들 딴짓거리 많이 하긴 했지.
He just explained.
<laughs> 아, 그러네. 여기 잘 보면 퀘스트 끝내기가 checkbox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 4명 다 동의를 해야 바로 끝낼 수 있나 봐.
So now that all four players have done end quest immediately, that's it.
그러네.
It's completely up to you.
다음 퀘스트!
We started by attacking it on the field and it's over, and I've chosen the post quest and now another quest has started immediately.
퀘스트장이 다음 퀘스트를 받아버렸습니다. 진정한 인도하는 땅이 됐어. 진짜 여태까지는 다 베타 테스트, 알파 테스트, 프로토타입 다 그런 거였어.
Yeah, I don't say like I've got Sacred just automatically but at any moment I can just clear off and take control.
여기서 완성된 거야, 게임이.
And then if I want to have a drink or 砂原には
완성! 츠지모토상 저 나무 위에 달린 새끼 새들 보여주고 있잖아.
子育てをするような生態を持って
환경 요소.
Exactly. So you can see those migratory birds.
어미새가 지금 둥지로 날아든다.
They actually only appear during the bountiful period of this particular map.
오, 밥 준다. 크, 역시 츠지모토상 디테일을 보여줄 줄 알아.
So depending on the conditions, creatures.
이런 거에만 관심 있어 늘. view mode 처음 생겼을 때도 얼마나 신나 하셨는데 계속 카메라 들고.
Another monster here. Oh, I've managed to get a mountain as well.
이번엔 바라하라 잡는다. 지금 여기 지하로 내려왔는데 처음으로 지하를 보여주고 있거든? 어떻게 하면 지하로 내려가나요? 아, 화면을 전투 쪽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츠지모토상 뭐 보여주고 싶었는데. 오, 이러면 안 되는데?
傷口が開いてるよ。
이러면 <laughs> 안 되는데?
骨格を 持った
빨리 여기서 charging 해봐요. 여기 경사 지역에서 롤링 썬더 나가는지.
地中に潜ったりも
모두가 지금 그것만 궁금해하고 있는데.
Body structure of the Balahara compared to the Doshaguma that we were just fighting, that it uses its long sort of lizard snake-like body to wrap around its prey.
와, 근데 플스판이라 찰흙 현상 장난 아니긴 하다. 츠지모토상 뭐 했는데, 아, 못 봤습니다.
And
아, thanks for playing. 아, 시연용 버전은 안 만들었나 보네요.
this is the demo version, so we timed that automatically.
San for some more Monster Hunter Wilds gameplay over in the streaming booth.
15분 뒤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도구타상과
So those watching live. But other than that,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몬스터 헌터 와일즈 사주세요. 예구 불가능.
Thank you to our incredible
사고 싶습니다. 판매 안함. 여러분들 저희 제품 잘 나왔죠? 언제 나올지 모름. 1월 12일 본다 나는. 1월 12일.
음을 깔아놓겠습니다. 정신 쏙 빼줄 거야.
And as far as I can tell, there's no functional difference in the damage output between your focus stance.
모아베기. 아, 모아베기 이후에 후속타가 있구나.
Switch Axe a little bit later, I noticed that there was really nothing <laughs> different between focus mode and not being in focus mode.
오. Rising Spiral Slash.
But there was basis, especially, going when I used Switch Axe a little bit later, I noticed that there was
그렇게 좋은 모션은 아니네. 타점이 엉망진창이다. Strong Rising Slash Combo. Rising Spiral Slash L2 동그라미.
really nothing different between focus mode and not being in focus mode. Like
차지X 5분 영상 보자.
Rune, you go into that Savage Axe mode Pizza Cutter, and that then pops like all the rest of the runes for like damage numbers all over.
이런 것들은 싹 다 바꿔준 거지.
Yeah. When it does come to the FAB, the traditional route of like doing the guard point into the FAB still works, but
근데 진짜 환장할 공격이긴 하다. 고출력 다음 초고출력을 어떻게 맞춰? 고출력도 앞으로 쑥 나가는 공격인데.
Don't charge it the same way as you used to. You
yeah.
오, 상처 공격.
can no longer just charge it. You either need to hit a certain guard point and then press an input afterwards, or you need to do the focus strike.
이후에 고출력. 이후에 돌려배고 초고출력 실패.
That's the way you power up your
Yeah.
별리 없죠.
axe now. That's just something I wanted to point out.
모든 차지 X 하는 사람들이 생각했던 바로 그 장면.
But that's our Charge Blade gameplay. Let us know what you guys want to see next.
What you guys wanna see next? A better charge blade play.
That's great. So you can fine tune it to your preferred control method.
今、ジャスト回避を成功させると、この鬼人見かわし状態という特殊な状態になって、あ、白い、青白いエフェクトがついてる。
왼쪽 위에 타이머. 12초 준다.
You can see there that there was a kind of a perfect timing evade system built into the dual blades this time.
Yeah.
And whenever I was to pull that off, I was able to go into the sort of the demon mode of the weapon and have an effect appear on me, and I become stronger.
회피 한 번 하면 12초 줘.
Oh wow, that's a nice new engaging mechanic for the dual blade.
We've just used the luring pod here from the slinger, and you will notice this little sort of red beam effect showing that I'm trying to lure the alpha away in order to take him down. But depending on the monster you use it on, it'll actually have different slightly effects. So the Doshaguma are a bit of a pack animal, so his buddies came along with him, even though I was luring just him, but that won't necessarily apply to every monster in the game.
Oh yeah.
強いモンスターは、竜 祭対あのように戻落としていくことができます。
단순히 딜 박는 요소가 아니라 훨씬 입체적이다.
Yeah, sorry, so to be clear, the Balahara are the ones who are creating the sand trap.
어? 모래 모서리는 단차 지형이 아니었다.
The slightly weaker monsters,
のお話に移りますと、まあ、今回、
방금 가드 버튼 누른 것 같은데?
ヘビボカンのお話に、
그러네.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가 가드네. 강제 가드 버튼이 있네.
これ、お供も置いて くれたりするんですけど、やらない。
오늘은 허락을 받았으니 터널 굴려보자!
別のことやってる。
sometimes the Palico might join you in placing a bomb, but not in this case, it seems.
あ、や ってる。今もしかしたらやって。
Yeah. I think I got him, <laughs> unfortunately.
어? 2배 데미지 못 받았어.
Transformation between all the different environments there, and especially the inclemency period, it's such a harsh, violent time in the Windward Plains, and now we've got this nice.
오, 우와! 방향 잡아준다, 야! 오. 와, 미쳤다. 저건 생각 못했어.
でも、ドシャグマの生息圏なので、こう書いて dangerous って書いて あ り ますけど。
You can see the safety level here.
<laughs>
This is close to the action, maybe too close because this is right next to where Doshaguma live and do their thing. So
今回携帯食料を持っていれば、この肉、魚、野菜の食材として、食べることができます。
yeah, if you have the portable resources on
경단 얘기는 이제 그만하자.
That's fantastic. And it looks like the ingredients you use are cutscene as well.
응? 요리 나올 때마다 얘기할 거야, 경단 얘기는?
メニ ューでセットしたものも実際に表示されて調理される ですね。
몇 년이 지난 얘기인데 그것도.
そうです。
Kind of geosat the art director ensure that those menu options.
괴이 레벨 300 아니면은 서브 얘기하지 마. 괴이 레벨 300에 괴이 마스터 10마리 이상 안 잡았으면은 서브 얘기하지 마.
食材は村人か ら交換したり、ゲームから入 手して、さ まざまな、まあ、環境生物
그냥 금지어라니. 여기 있어 분명히. 빨리. 나 300에 그 최종 괴이 10마리 이상 잡았다.
走ってるようなやつも、今回の デモ版 でも村人ができます。
빨리 빨리 손 들어. 있잖아.
So even in the showfloor version,
아이씨.
集めなくて も目的に対しては、
봐봐, 있잖아. 손 있잖아. 그래. 그런 사람만 이제 얘기를 해.
シルベムシが走ったりだとか、未発 見の
chase monsters though,
어? 흔적이 있다.
モンスターの痕跡を集 めなくても目的に対しては、
아, 그러네. 흔적 여전히 존재하네. 포인트랑 소재도 받았어.
there's a trace here, which you might be guided to your target, and there's also the scout flies as usual,
저기 또 있다, 야.
完全未発見のモンスターの場合は、わから ない。
where it lives in its ecology.
월드랑 똑같네.
Then when you're in this free hunting environment, you already know it, so you don't need to go through that process.
조사해서 몬스터의 정보를 알아내야 되는 거. 처음엔 안 알려주고.
So in true hunting fashion,
そうですね。こういう長いものの制御で、スムーズに動くのは結構技術的な検証も必要だったんですけど、まあ、いろいろ技術、開発 していって、まあ、このような表現が可能になりました。
전투 시작!
Yeah, it was a difficult development process to be able to have that long snake-like body move realistically through the environment and difficult to achieve, but I think it looks pretty good.
역시 해룡종에 대한 언급을 하시는군.
nicely done, very nice.
이런 경사지에서 해룡종 같은 애들이 자연스럽게 돌아다니게 하는 게 참
まあ、環境生物こういうふうに捕まえてです ね。
Yep, and you can also grab the scout fly as well.
어려운 시기가 있었다. 하지만 드디어 마침내!
おお、危ない危ない。
A fine addition to the collection.
와, 뱀처럼 스르륵 스르륵. 내가 볼 땐 진짜 라기아도 나올 것 같은데?
Is there anything else you want to see while we have a few moments left?
마침내 자신있게 구현했는데 라기아 안 넣기 좀 그렇지.
Oh, let's have a look in the caves.
We enter.
Huh?
동굴 들어간다.
まあ、シルベムシで、シルベムシ、
어저께 들어가다만 바로 그 동굴. 근데 어제와 같은 엔딩 날 것 같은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目的に対して指してやる のが一番早いよ、早い。おお、ここにもいた。
You can also place a waypoint and have your Seikret lead you there directly, not just on a monster, but in any arbitrary location.
やばいやばい。よ しよしよしよ しよし。
So if you see a cave on the map and you want to go there, just pin it and you'll be brought straight there.
Oh, that's fantastic.
오, 지하 맵이,
So if you know there's some decent resources in that area or a camp that you want to go to, you can set a waypoint anywhere rather than have it be
오, 캠프도 여기다가 편히 있어.
逆 に徒歩じゃないといけない場所とかも、
in a fixed.
안 돼, 도구다!
徒歩でしか入れない
So we
<laughs>
場 所 か もしれません。
were able to go here only on foot by noticing the Seikret couldn't
하지마!
Ah.
画面左上のスタミナゲージをご確認ください。
follow.
このように大幅に 回復します。
오, 스태미나가 차는구나, 이거 하면.
ジャスト回避成功時にスタミナが大幅回復するという特性を持っているので、全弾命中しまして。いやー、この追尾性能えげつないですよね。
앗!
心配なの で。
이 사람 오늘도!
できました、マルチロック。
안 돼!
いやー、連続ヒットも相まって気持ちいいですね。